자, 이어서 두 번째 2강 다항식의 곱셈 가보겠습니다. 자, 다항식의 곱셈 우리 그 개념원리 14페이지에 보면 개념 설명을 좀 해놨죠. 이 다항식의 곱셈 1 지수법칙. 자, 이 지수법칙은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다 했습니다. 그죠? 다 했는데 혹시나 해서 한번 짚고 가겠습니다. 너무 뻔하게 아는 학생은 빨리 감기로 돌려서 그냥 넘어가 버리면 돼. 자, 지수법칙. 지수법칙은 어떤 두 수를 이렇게 곱했을 때 이 지수끼리 더한다 하는 거죠. 더해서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지수끼리 곱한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나누기를 하면 지수끼리 뺀다. 3 빼기 1은 2 이렇게 하죠. 자, 이거와 관련해서 선생님이 할 말이 좀 있는데, 이거를 풀 때 학생들이 배운 대로 믿음을 가지고 빠르게 풀지 않고 확인하는 학생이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렇게 돼 있으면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어떻게 돼? 나누기니까 뺀다. 그럼 나누기니까 뺀다. 그럼 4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하면 되는데, 이거를 지수 법칙을 배워놓고 이거를 막 이렇게 하고 그리고 약분해가지고 뭐 6개 해가지고 또 하고 막 힘겹게 푸는 거지. 이렇게 힘겹게 풀지 말고 이 지수 법칙을 믿고 나누기는 그냥 빼면 되는 거야. 빼면. 나누기는 그냥 빼면 돼. 3 빼기 1은 2 이렇게. 근데 이 나누기에서 이럴 수가 있죠. 뒤에 숫자가 더 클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중학교에서는 막 이상하게 막 이렇게 하는데 고등학교에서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빼버려. 5 빼기 7 마이너스 2 이렇게 적어도 돼. 고등학생은 이 표현을 씁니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이거는 이 역수를 뜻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예를 들어서 5의 마이너스 3승 하면 뭐야? 이게 5의 3승분의 1 이런 뜻이야. 3의 마이너스 2승 이게 무슨 뜻이야? 3의 제곱분의 1, 즉 9분의 1을 뜻하는 거야. 근데 어떤 학생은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렇게 쓰는 학생이 있어. 이게 마이너스 아닙니다. 이게 마이너스라고 해서 마이너스가 붙는 게 아니다. 주의해라. 자, 쌤이 얘기했다. 주의. 이렇게 주의 강조를 했는데도 이렇게 마이너스는 주의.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수법칙에서 <clears throat> 이제 그 분배법칙도 성립합니다. 자, 이런 거. 2의 2승분의 3의 4승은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랑 이거랑 곱하고 이거랑 이거랑 곱합니다. 이렇게. 오케이? 자, 이거를 이렇게 고칠 줄도 알아야 될 뿐만 아니라 이렇게 돼 있는 거를 필요에 따라 이렇게 반대로 고칠 줄도 알아야 됩니다. 자, 요런 게 지수법칙이다. 지수법칙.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지수법칙에서 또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는 게 뭐냐면 이런 거. 영승은 무조건 1이에요. 선생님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인가요? 아닙니다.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도 영승은 무조건 플러스 1이야. 자, 요거 기억합시다. 영승은, 무엇의 영승은 무조건 1이다. 무엇의 영승은 무조건 1이다. <clears throat> 한번 이제 연습 삼아 이런 게 해볼까요? 2의 3승분의 1의 제곱. 이러면 이거는 요거 지수 6되고 1의 제곱이니까 이게 2의 6승분의 1 곱하기 1은 1이죠. 이렇게 되죠. 근데 이걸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얘를 아까 전에 선생님이 이래 적을 수 있다 했죠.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2, 3은 6 이렇게 적어도 되죠. 이게 내나 이겁니다. 그죠? 자, 참고로 이해를 하겠죠? 무슨 말인지. 자, 이런 것도 참고로 알아놔야 되겠다. <clears throat> 자, 지수법칙 했고요. 그 다음에 다항식의 곱셈. 자, 다항식을 곱한다. 이거랑 여기 이렇게 곱한다 했을 때 어떻게 곱셈을 하느냐 하면 얘랑 이 세 명이 다 악수를 해야 돼. <coughs> 이렇게 악수하고 이렇게 악수하고 이렇게 악수하고 또 얘도 다 악수를 해야 돼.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AX, 그죠? BX, CX, 그 다음에 AY, BY, CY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6개가 나오죠. 항이 6개가 나오게 됩니다. 곱셈을 이렇게 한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인데, 교환법칙, 결합법칙은 뭐 다 안다고 보고 이 분배법칙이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를 할게요. 분배법칙. 자, 분배법칙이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분배법칙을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분배법칙을 이용해서 계산을 쉽게 하지 않아. 분배법칙을 이용하면 계산이 한 3배, 4배로 빨라지는데 분배법칙을 잘 이용하지 않아. 자꾸 이용하는 습관이 들어야 실전에서 문제를 빠르고 정확하게 푼다. 제발 분배법칙을 이용해라. 예를 들어서 0.7 곱하기 13 더하기 0.7 곱하기 7 이걸 계산할 때 분배법칙을 이용해서 0.7 곱하기 13 더하기 7. 그럼 얘가 20이잖아. 그지? 20은 10 곱하기 2잖아. 그러면 요렇게 하면은 7이지. 그럼 뭐 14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딱 쳐다만 봐도 분배 법칙을 이용하면 요게 20이니까 아주 쉽고 빠르게 계산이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0.7 곱하기 13 계산하고 0.7 곱하기 7 계산하고 두 개 더하고 이렇게 한다니까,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이렇게 볼 때는 거의 90% 학생들이 이렇게 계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배 법칙을 자꾸 이용해야 된다고. 딱 보자마자 분배 법칙이 보여야 된다니까. 계산 속도에 있어서 엄청난 차이가 난다고. 그래서 분배 법칙 이거 중요하다. 계산할 때 자꾸 분배 법칙으로 계산을 하려고 해야 한다. 자, 개념 원리 익히기 15페이지에 이제 문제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자, 선생님은 넘어갑니다. 필수예제 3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예제 3번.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1번. 곱하기 3 더하기 2x 더하기 4x제곱 플러스 5x의 3승의 전개식에서 x3승의 계수를 구하여라. x3승의 계수를 구하여라. 자, x3승의 계수를 구하기 위해서 쓸데없이 인력과 시간을 낭비하면 안 됩니다. x3승의 계수를 구하기 위해서 이거를 다 곱해갖고 다 적은 다음에 거기서 x3승 동류항 찾아가지고 그거를 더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안 된다. 그렇게 하면 날 샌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x3승이 되는 것만 찾는 겁니다. 주목해서. 자, 이렇게 곱하면 x3승이 만들어지죠. 5x3승. 이렇게 곱하면 x3승이 만들어지죠. 3, 4, 12x3승. 이렇게 곱해도 x3승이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도 x3승이 만들어지죠. 다른 것은 곱해봤자 x3승이 안 만들어져. 그죠? 그래서 동류항이니까 이거 더하면 됩니다. 이거 더하면 24, 33x3승이니까 계수는 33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마이너스 3x 3승이면 계수가 마이너스 3입니다. 만약에 부호도 계수에 포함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 문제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들의 총합. 자, 요게 어마무시하게 중요한 거단 말이에요. 요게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들의 총합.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들의 총합. 요게 중요합니다. 자, 모든 계수들의 총합을 구하는 방법 중에 아주 쌈박한 아이디어가 있다는 겁니다. 아이디어. 쌈박한 아이디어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 X에 1을 넣으면 답이 나온다는 겁니다. X에 1을 넣으면. X에 1을 넣으면 답이 나온다. 자, 이게 쌤이 결론부터 말했고 이제 무슨 소린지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하면 이렇게 해봅시다. 여기에 뭐 2x 3승 플러스 x 플러스 5의 숫자가 너무 크나? 마이너스 5 할까? 마이너스 5의 3승이 있었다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를 세 번 곱해야 되잖아. 이거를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면 이제 이거 두 개 곱해가지고 하고 또 얘랑 또 곱하고 그러면 또 곱해가지고 이렇게 적어야 되잖아. 그러면 이렇게 쫙 적어갖고 여기 앞에 이제 3, 3은 9승이니까 뭐 x의 9승 요 계수가 있을 것이고 x 8승의 계수가 있을 것이고 이 계수들을 다 더해라는 얘기거든. 이렇게 푼다고 하면 날 새는 겁니다. 이거 풀다가 그냥 종쳐버려. 시험 종료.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해가지고는 풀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어떤 아이디어를 내느냐 하면 이런 아이디어를 내는 거야. 얘들을 쫙 전개했을 때 어떻게 되겠노? 제일 차수가 높은 것이 세 번 곱하니까 삼성, 삼성, 삼성 세 번 곱하면은 9승이 나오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니? 2x 3승하고 2x 3승하고 2x 3승 이렇게 이렇게 세 번 곱할 거 아니야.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곱하면 4x 6승이고 또 이렇게 곱하면 8x 9승이니까 x 9승이 제일 높은 차수죠. 자, 그래서 여기에 뭐 모르겠다 x 9승이 올 거고, 그 다음에 또 뭐 모르겠다 x 8승이 올 거고, 뭐 이렇게 쭉 올 겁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 모르겠다를 그냥 이름을 예쁘게 이렇게 지어 볼게요. 뭐 이렇게 쭉 와가지고 이게 제일 마지막에 어떤 숫자겠죠. 그러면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들의 총합이라는 것은 뭐냐면 요거 구해라는 거 아니에요. 요게 얼마냐 이 말이에요. 그런데 선생님이 이 전체를 그냥 이름을 지어 볼게요. 이 전체를 그냥 fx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다가 1을 집어넣어 보세요. 1. x에다가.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1, 3, 마이너스 2 맞죠? 3 빼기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1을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8이죠. 자, 그런데 x에다가 1을 곱하면 여기다가 1, 1을 9번 곱해도 1, 1, 1, 1, 1, 1, 1, 1이니까 이렇게 돼버리지. 근데 여기 뭐라고 돼 있어? 같다라고 돼 있잖아. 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이건데 이거랑 같다. 마이너스 8. 이 두 개가 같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8이 답이지. 아, 선생님, 얘랑 얘랑 얘는 많고 얘는 적은데 어떻게 같습니까? 그렇게 물으면 내가 할 말이 없지. 요 수학적으로 같다 해놨는데 믿어야지. 믿으라고. 어? 수학적으로 이퀄 같다 해놨잖아. 그렇게 같은 거야. 자, 그래서 마이너스 8이 답이다. 그래서 요령은 x에 1을 넣으면 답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를 이용하는 문제가 이제 두 번째 문제에 두 번째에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두 번째. 두 번째, 어떻게 돼 있느냐? 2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 5x 제3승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의 전개식에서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들의 총합을 구하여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x에 1을 넣으면 된다고요. 자, 1을 넣으면 <clears throat> 자, 1을 넣으면 1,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는 4, 요거는 5, 20이 답이 된다는 겁니다. 22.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다, 그죠? 그래서 요 문제 중요합니다. 잘 기억을 하시고, 요거는 중요해서 밑에 유제도 확인 체크 한번 풀어볼게요. 11번. 얘랑 얘랑 곱했을 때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들의 총합이 마이너스 18이래. 그럼 어떻게 해라? x에 1을 집어넣어라. 1을 집어넣으면 2, 1을 집어넣으면 이게 모든 계수들의 총합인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18이래. <coughs> 그럼 1이 넘어가면 k는 2가 답이다. 그죠? K는 2가 답이다. K2가 답이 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출제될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계수들의 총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 조금 심화 문제도 나와 있는데 한 김에 심화 문제 하나 해볼까요? 심화 문제. 이런 문제가 나와 있다. 뭐 예를 들어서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제곱. <clears throat> 이래 놓고 얘를 a x 마이너스 1의 4승 A x-1에 요거를 A4, 여기를 A3, 3승, A2 x-1의 제곱 A1 x-1 더하기 A0 이래놓고 <clears throat> 1대 A4 더하기 A3 더하기 A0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러면 아이디어가 뭐냐면 1을 넣으면 안 돼. 여기서는. 아까는 왜 1을 넣었어? 아까는 1을 넣은 이유가 이런 거 있지. A9, X의 구성 뭐 이래 있는데 1을 넣으면 그냥 이렇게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얘가 구해지는 거지. 그래서 1을 넣은 거라고. 그지? 얘만 남으라고. X를 없애버리기 위해서 1을 넣은 거지. 다른 숫자를 넣어봐. 2를 넣어버리면은 안 되죠. 그래서 1을 넣은 거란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clears throat> 1을 넣는 게 아니라 2를 넣어야 되죠. X에 2를 넣어야 돼. X에 2를 넣으면 8. 2를 넣으면 마이너스 2 더하기 1의 제곱은, 자, 2를 넣으면 어떻게 돼? A 4승 곱하기 2를 넣으면 1이니까 1의 4승은 1. 요것도 1. 요것도 1. 요것도 1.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얘가 7, 7이 49죠. 그러면 답이 뭐예요? 49가 답이잖아요. 그냥. 그지? 이런 문제도 출제가 되어 있다. 약간 심한 문제다. 그죠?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 곱셈 공식인데 끊고 가겠습니다.